할렐루야. 오늘은 유월 십칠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에 구름 휘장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만드셨고 끝없는 구름 휘장을 하늘에 펼치셨습니다. 마치 신부를 위해서 주님께서 드레스를 만드시는 것 같은 주님의 솜씨인 것 같습니다. 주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찬송합니다. 위대하신 능력을 찬송합니다. 주님 영광 받으소서. 주님 영광 받으소서. 주님 영광 받으소서. 예수님 영광 받으소서. 아멘. 할렐루야.